홍티와 함께 권리소득 누려보세.
네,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3강, 4강, 5강 배경화면이 똑같아요. 네, 제가 오늘 지방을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차를 세워놓고요. 제가 연속 3, 4, 5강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강의, 근데 오늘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요. 현재 진행되는 경매 물건의 개수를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3월 16일 이후부터 검색을 해보니까요. 11,430개의 물건이 검색이 됩니다. 그럼 이 중에 특수 조건인 법정지상권, 홍티의 전문 분야죠. 선순위 가등기, 선순위 가처분, 예고등기가 된 물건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요. 570개 물건밖에 검색이 안 돼요. 굉장히 작죠? 전체 경매 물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난 3강에서 제가 설명한 전세권과 임차권 이외에 특수한 물건들은요, 설명드리지 않는 이유기도 합니다. 90% 이상의 물건이 말짱하죠. 깨끗하다는 얘기예요. 그런 깨끗하고 정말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 많은데 구태여 특수한 경매 물건을 조사하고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자, 특수한 경매 물건들이 수익률이 좋지 않을까요? 네, 수익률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특수한 물건들은 대부분 기나긴 소송 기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소송을 하려면 저희 홍티경매 김 변호사나 홍티와 같은 부동산 전문적인 지식이 좀 있어야 되고요. 또 변호사의 조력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나홀로 소송을 준비하면서 그 특수물건을 처리하기에는 어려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고 권리 분석이 필요 없는 90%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물건을 제가 권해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요, 선순위 임차인에 대해서 스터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부터 불러드릴게요. 2018 타경의 554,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 위치한 18평짜리 다세대 빌라입니다. 감정가격이 2억 300만 원이고요. 17%까지 유찰돼서 3,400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지난 2019년 10월 8일 4,555만 원 낙찰이 되었고요. 대금 납부까지 마무리를 했네요. 자, 그러면은 등기부 사항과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11월 19일 안산 서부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이 소멸 기준이 되고요. 그 새마을금고 측으로부터 경매 신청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임차인 현황을 살펴볼게요. 임차인 전 땡땡이 2011년 11월 14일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말소 기준이 새마을금고 근저당 일자보다 빠르죠. 즉 대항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확정일자는 있는데요. 배당 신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홍티의 팁 들어갑니다. 임차인이 배당을 받기 위한 조건은요, 전입신고, 확정일자, 그리고 배당 신청, 이 세 가지입니다. 필수 사항이에요.
이 경매 물건의 임차인 전 땡땡은요, 배당 신청을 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보증금 1억 4,500만 원은 전액 낙찰자 인수사항입니다. 즉 낙찰대금 4,555만 원에 임차인 보증금 1억 4,500만 원을 합한 1억 9,055만 원이 이 물건의 최종 낙찰 가격이 되겠죠. 그런데요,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1억 4,500만 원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어떻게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이 실행됐을까요? 의문이 들죠? 네, 혹시 임차인이 가짜 아닐까? 그런데요, 매각물건 명세서에 나와 있는 등기부 현황과 임차 현황만 보고서 이게 진위 여부를 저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자, 홍티의 팁 들어갑니다. 이 경매물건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요, 갑구 9번에 소유자 최땡땡이 2014년 10월 10일 매매 일자와 함께 소유자의 주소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등기부상 그 소유자의 주소로 찾아가서 진짜 임차인이 맞나요? 라고 직접 대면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런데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소유주가 쉽게 대답을 해줄까요? 아니, 어느 누가 본인 집이 경매에 들어갔는데 친절하게 물으러 왔다 그래서 어서오세요 알려드릴게요 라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답을 해줄 리가 만무하겠죠. 또 답을 들을 수도 있겠지만 직접 여러분들께서 맞닥뜨려 보지 않고는 저 역시도 어떤 답이 나올지를 예상할 수는 없겠네요. 그래서 방법은요, 과일 바구니를 사서 드리든지 또는 케이크를 사가지고 가서 드리든지 일단 친절하게 예의 바르게 대면하면서 인사를 드리면 의외에 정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답을 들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문전박대 당할 수 있고요, 정말 쌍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겠죠. 그런 각오는 여러분들께서 단단히 갖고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해당 물건 등기부 194번에 있는 근저당권자인 안산 서부 새마을금고를 찾아가서 담당자를 직접 만나서 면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새마을금고는요, 본점 지점이 따로 없어요. 전 지점들이 단독법인 새마을금고랍니다. 즉 주인이 모두 제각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대출 당시에 담당 직원이 아직도 근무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오늘 스터디 경매 물건 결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누구나 누구든 충분히 걸러낼 수 있고요, 권리분석 가능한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물건을 볼게요. 사건 번호 2019 타경에 32626 24번 오피스텔 물건입니다. 충북 충주시 송내동에 위치한 16평 오피스텔인데요. 감정가가 6,700만원. 자, 등기부 현황과 임차인 현황을 볼게요. 임차인 정땡땡의 임차권 접수일자가 2016년 12월 1일이고요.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보령수협의 근저당이 2018년 7월 31일입니다. 즉 근저당이 후순위겠죠. 자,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임차인 전 땡땡은요, 전입신고도 했죠. 확정일자도 받았고요. 배당 신청 모두 갖췄기 때문에 낙찰가에서 전액 배당을 받고 이사를 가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배당 신고가 바로 그 이사 가겠다고 하는 법원에 제출한 의사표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2,300만원 보증금은요, 낙찰가에서 충분히 배당이 예상되겠죠. 앞서 보여드린 인수되는 보증금이 있는 경매물건처럼 구체적인 조사가 필요 없는 물건이겠죠. 간단합니다. 경매는 쉽죠? 맞습니다. 바이러스가 요즘 계속되고 있는 현실에서 여러분들께서 알차게 가정에서 홍티경매 유튜브만 가지고 스터디를 할 수 있도록 홍티경매 경매 스터디는요 계속 될 거고요. 오늘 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는 분들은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로 오셔가지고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제가 일일이 다 답을 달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워 마시고 경매 Q&A 게시판에 뭐든지 물어보십시오. 제가 샅샅이 상세하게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하고요. 또 내일보다 나은 모레, 또 이번 달보다 나은 다음 달, 올해보다 나은 내년, 이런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스터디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